로열 팔콘, 로얄 팔콘은 단순한 자동차가 아닙니다. 이 차량은 권위, 정숙함, 그리고 최첨단 기술이 완벽하게 융합된 진정한 럭셔리의 상징입니다. 장인 정신으로 완성된 외관, 궁극의 편안함을 제공하는 실내, 그리고 폭발적인 퍼포먼스가 어우러져 고귀한 삶의 방식을 구현하는 이 차량은 진정한 브이아이피를 위해 태어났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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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외관 디자인, 매 순간 시선을 사로잡는 절제된 아름다움. 로열 팔콘의 외관은 왕실매와 같은 위엄과 날렵함이 느껴지는 디자인입니다. 전면부의 대형 팔콘 그릴은 강렬한 존재감을 드러내며 공기역학을 고려한 실루엣은 마치 맹금이 하늘을 가로지르는 듯한 역동성을 연출합니다. 고급 크리스탈 엘이디 매트릭스 헤드램프, 이십이 인치 다이아몬드 커팅 알로이 휠, 자동 door flush 핸들 및 soft close 기능, 전장 오 점 삼 미터의 대형 바디, 웅장한 비율, panoramic glass roof와 이중 흡음 유리창. 모든 외형 요소는 단순한 시각적 화려함이 아니라 기능성과 품격을 동시에 충족시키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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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실내 공간 이동 중에도 왕실처럼 로열 팔콘의 실내는 움직이는 궁전이라는 표현이 과장이 아닙니다. 최고급 소재와 최신 기술이 결합된 실내는 탑승자 모두에게 최상의 안락함을 제공합니다. Full grain 나파 가죽 시트, heating, cooling, 마사지 통합, 사존 독립 공조 시스템, 천연 원목 trim과 수공예 stitching 마감, 육십사 컬러 ambient mood light, rear 시트 전용 십이 점 오 인치 디스플레이와 독립 리모컨, 센터 콘솔 내 냉장고 및 크리스탈 컵홀더, 전자식 리어 커튼과 천연 양모 카펫. 시트에 앉는 순간 모든 감각은 차원이 다른 편안함을 느끼게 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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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퍼포먼스 정숙함 속에 숨겨진 맹수의 심장. 로열 팔콘은 정숙하면서도 강력합니다. 일반적인 럭셔리카가 제공하지 못하는 폭발적인 퍼포먼스와 부드러운 주행감을 동시에 제공합니다. 사 점 사 엘 브이에잇 바이터보 가솔린 엔진, 최대 출력 육백이십 마력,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사 점 삼 초. 삼 점 영 엘 브이식스 하이브리드 엔진, 시스템 출력 오백십 마력, 최대 토크 구백 뉴턴미터. 완전 전기차 버전, 주행거리 팔백 킬로미터, 삼백오십 킬로와트 초고속 충전 지원. 구 단 자동 변속기 및 전자식 에이더블유디, 지능형 에어 서스펜션, 노면 및 주행 조건에 따른 자동 조절. 이 차는 조용히 달리지만 필요한 순간에는 어떤 도로에서도 지배적인 존재가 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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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안전기술 생명을 위한 최고 수준의 보호. 로열 팔콘은 최고의 탑승 경험뿐 아니라 완벽한 안전을 보장합니다. 모든 세부 기술은 사람 중심으로 설계되었으며 사고를 미연에 방지하고 비상 상황에서도 신속히 대처합니다.
전방 추돌 방지 보조, 에프씨에이, 차로 유지 보조, 엘케이에이 및 차선 변경 경고 시스템, 삼백육십 도 전방위 카메라 시스템, 자동 주차 보조 및 리모트 스마트 파킹, 보행자 감지 긴급 제동 시스템, 운전자 주의 경고 및 졸음 감지 시스템, 열 개 에어백 및 측면 충돌 흡수 구조 강화. 이 차량은 단지 탈 것이 아니라 당신과 가족의 안전을 책임지는 보호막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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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에이아이 기반 smart connectivity. 로열 팔콘은 인공지능 기반 시스템을 통해 사용자의 습관을 학습하고 탑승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최적화된 인터페이스를 제공합니다. 팔콘 어시스턴트, 음성 명령을 통한 차량 제어, OTA, over the air, 자동 소프트웨어 업데이트, 에이아이 기반 목적지 예측 및 실시간 경로 최적화, 디지털 키 및 원격 시동, 온도 제어, 모바일 연동 앱 차량 상태 확인, 주차 위치 추적, 충전 예약 등. 당신의 차량은 이제 단순한 기계가 아니라 당신의 맞춤형 비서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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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한정판 에디션 및 개인 맞춤 제작 서비스. 로열 팔콘은 브이아이피 고객을 위한 퍼스널 오더 서비스를 제공합니다. 외장 컬러, 인테리어 소재, 엠블럼 각인 등 다양한 옵션을 통해 단 한 대뿐인 차량을 제작할 수 있습니다. 스페셜 에디션 라인업, 로열 팔콘 머제스틱 골드 에디션, 로열 팔콘 오브시디언 블랙 슈프림, 로열 팔콘 플래티넘 펄 익스클루시브, 로열 팔콘 술탄 S 에디션, 중동 한정판. 각 에디션에는 특별한 장식, 향기 디퓨저, 로열 문양이 포함됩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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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가격대 및 시장 포지션. 로열 팔콘은 단순한 고급차가 아닌 세계 최상위 럭셔리 브랜드와 경쟁하는 수준의 프리미엄 기함입니다. 기본 모델, 약 삼억 구천만 원, 유에스디 이십팔만 달러 기준. 하이브리드 모델, 약 사억 삼천만 원. 전기차 모델, 약 사억 팔천만 원. 퍼스널 오더 사양, 최대 칠억 원 이상 가능. 이 차량은 벤틀리 플라잉 스퍼, 롤스로이스 고스트, 마이바흐 S클래스의 대체제가 아닌 그 위에 군림하는 선택지입니다. 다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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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 파란색 마름모 맺은말 로열 팔콘, 차원이 다른 존재. 로열 팔콘은 그저 이동 수단이 아닙니다. 당신의 삶, 취향, 그리고 존재 자체를 대변하는 하나의 상징입니다. 당신이 이 차량을 선택하는 순간, 당신은 평범함에서 벗어나 왕실의 세계로 입성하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보아온 모든 차는 잊으십시오. 로열 팔콘은 단순한 럭셔리가 아닌 절대적인 품격의 선언입니다.